이혼 직전 아내가 남편의 죽음을 마주한 순간 시작된 단 사 개월의 사랑. 이혼 서류를 꺼내든 날 남편은 쓰러졌다. 민준은 쓰러지듯 바닥에 주저앉았다. 나는 놀라서 일일구를 불렀다. 그때까지만 해도 이게 사랑의 시작이 될 줄 몰랐다. 한국 병원 응급실. 의사의 말은 너무나 잔인했다. 보호자분이세요? 네. 남편분 남은 시간이 길지 않습니다. 한두 달 정도 예상됩니다. 심장이 무너졌다. 분노도 이혼도 다 사라졌다. 병실에서 잠든 민준의 손을 잡았다. 차갑고 말라 있었다. 이 사람이 사라진다고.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. 그가 깨어서 한 말. 서연아, 왜 여기 있어? 이혼하려고. 그만 말해. 지금 그게 중요해. 민준의 눈엔 눈물이 고였다. 미안해 정말. 사 개월의 짧은 사랑. 진심은 시간을 초월한다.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.